여러분은 지금 초특급 레알 실전 의류 패션 깨알 방송 펀한 옷공장을 듣고 계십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펀한 옷공장입니다. 자, 시대와 트렌드와 흐름을 잘 쫓아가는
응.
음, 편한 옷공장입니다.
펀한 옷공장입니다.
공부하는 편한 옷공장 아니야.
아,
다음에 이거 공부, 열공 이런 거
응.
열공.
열공.
끼어나, 네.
응.
너무 올드한 내용인가?
올드하다.
그래, 미안해.
공부를 굳이 해야 되나?
자연스럽게 하게 되지. 다 자연스럽게.
그렇죠? 근데 항상 공부는 해야 돼요.
그럼요.
맞아요. 네.
음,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그 계속 쭉 이어오던 그 이제 환경,
응. 굿서클 2 해, 그냥.
네?
친환경.
응, 응, 응.
<laughs>
친환경. 어.
친환경.
친환경.
자, 오늘 내용은 이제 말씀드릴 거 중에 되게 좀 짧지만 좀 강력하게.
음,
네, 네, 네.
근데 이게 그 본인이 느끼고 실천을 할 수 있어야 이게 도움도 되고 강력한 거지, 그냥 한번 쑥 하고 지나가면 이거는 뭐
음, 음.
음.
그렇구나라고 이제 지나갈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환경은 환경, 나는 나.
그렇지.
그렇죠.
아니, 지난번 방송과 이번 방송을 들으시고 아이디어를 생각해서 자기만의 새로운 것을 만들 수 있는, 이제 정말 새로운 것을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음, 음, 음.
이 타이밍이.
맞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좋은 타이밍이 될 수도 있어요.
음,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떻게 보면은 이 재활용에 대한 내용이 주를 이룰 거예요.
네.
그 재활용이 제품 자체를 우리는 이제 의류 패션 쪽 그 비즈니스를 하니까 이게 제품 자체로의 재활용일 수도 있고 제품을 만드는 소재에 대한 재활용일 수도 있는데, 이게 지난번 저희 말씀드린 것처럼 굳이 이 실을 만들기 위해서 옷감을, 그러니까 원단을 또는 원사를 재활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요즘 많이 시행을 하고 있는 이 페트병 또는
음, 음,
네.
음,
폴리, 플라스틱 소재 이런 것들을 이제 녹여서 원사를 뽑는 이제 이런 것들도 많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 중에 이제 딱 키워드는 4개밖에 없어요. Zero waste, 그다음에 이제 eco conscious,
네.
음.
그다음에 이제 우리 업사이클링, 이제 업사이클링이 타겟이에요.
<laughs> 응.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릴 내용.
쓰레기 없음.
네, 그다음에 이제 재생원사. 이게 재생원사라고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이제 그 제로 웨이스트나 이제 eco conscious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응, 응.
음, 음,
환경을 생각하고 조금 더 지구를 살리자 요런 이제 그 내용이라서 뭐 포장재 줄이고 비닐 포장재, 과단 이제 이 뭐 박스, 테이프, 폴리백, 그다음에 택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많이 줄이자 요런 차원에서 작게 실천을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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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원단 또는 원사 이런 것들을 이제 사용하는
네. 네.
음,
재생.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시행을 하는 곳이 많지 않다 보니까 단가적인 문제가 싸지는 않습니다.
음, 음. 이게 장치
의외로.
네.
산업이잖아요. 왜냐하면 원사에서 그러니까 원료에서 원사를 뽑고 방적하고 뭐 제직하고 그런 과정이 장치 산업이기 때문에 그거 자체가 돈이
맞아요. 음, 그 자체가 어려워요.
맞아요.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거라.
그리고 이제 원사는 재생섬유인데 또 방식은 또 옛날
음, 네. 어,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방식이면 이게 다시 또 오염이 되거든요.
그쵸, 그쵸.
처음부터 끝까지 다 환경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라인을 설비하는 것들은 진짜 많이 들어요, 돈이.
그니까. 그게 장치 산업이라고 하는데 그것들은 기존의 큰 기업에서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시설을 채우는데 아마 많이 들어서 우리가 작년에 프리비인 서울 갔을 때
예. 음, 네. 예.
네.
그때 아니 재생 페트병 근데 왜 이렇게 더 비싸? 라고 얘기하고 왔는데 참 무책임한 말이었던 것 같아요.
무책임한 말이죠.
맞아요. 예.
반성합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준비 과정, 이제 시행은 했으니, 이게 시작은
네.
네, 네,
했으니, 이제 그거를 더 만들어 가고, 시행, 이제 그 이제 확대하고, 많은 사람들이 많은 분야에서 쓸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이제 우리들이 해야 되는 거고,
네, 네, 네. 그쵸,
그럼요.
돈 많은 기업이 해야 되는. 그러나
그쵸, 그쵸.
그렇죠.
우리가 같이 동참하고, 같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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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구하고, 뭐 이렇게 디자인해주고, 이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
어, 어, 네,
아무튼 그래서 그런 방법이 있는가 하면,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많이 많이 알고 있는 되게 흔한 개념이에요.
네,
업사이클링.
네,
음,
제가 처음 런칭을 하거나 이제 스타트업 기업, 그다음에
음,
네, 네, 네,
인디 브랜드, 나는 디자인이 너무 좋아서 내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요 라고 오시는 분들 중에 처음 컨설팅을 해드릴 때 여러 가지 말씀드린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네, 네. 음,
내가 돈을 많이 들여서 내 제품을 만들고 생산하고 판매까지 하려고 하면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옛날에 지난번에 우라님이 말씀하셨던 내용 중에도 있는데 그 DIY 구제
음, 음, 음,
음,
요런 거를 가지고 와서 리폼
음,
음, 음, 음,
요런 거를 한번 해봐라.
음, 음,
해봐서 내가 리폼한 걸
음,
음.
모르는 사람한테 팔 수 있으면 충분히 디자이너 또는 이제 셀러,
네, 네, 네.
음,
네, 뭔가를 팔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는, 감은 있는 이제 요런 상태인 거죠.
음.
근데
그게 하나밖에 없는 옷이라서 그게 그렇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게 좀 매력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했는데도 판매가 안 되고 남한테 반응이 없다.
음, 음,
음,
그러면 되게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아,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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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바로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기존에 이제 많은, 정말 많은 의류, 액세서리, 기타 등등 많이 생산이 되는데 이게 다 소비가 되는 게 아니고 남는 것들 또는 이제 1년 입고 버리고 한 시즌 입고 버리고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아서 요즘 재탄생시키는 오늘 주제가 바로 재생, 요런 개념이기
네.
맞아요.
때문에
예.
다시
그런,
리본?
사용하기니까.
예.
네네네.
옛날에 오래전 몇십 년인지는 한 십수년 전인가 아나바다 이런 것도 있긴 했는데,
맞아.
그 개념인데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 돼
네.
네.
가고 있다고 봐야죠.
그렇죠. 예.
자, 그래, 그쵸.
세련되게.
네.
그래서 이게 아까 이제 우라님 말씀하셨지만 하나밖에 없을 수도
음, 음,
네.
있고 두 개, 세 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얘가 1번, 예를 들어서 5개의 구제를 갖고 와서, 물론 똑같은 거겠죠.
음,
똑같은 컬러에 똑같은 디자인으로 해서 5개를 갖고 와서 다시 리폼을 하더라도 얘가 다 똑같이 나올 확률은 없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거의 없죠.
네, 손으로 하는 건데.
음,
그래서 얘가 한 개일 수 있고 두 개일 수 있고 100개일 수도 있고, 카피수가 많은 제품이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런 분들 많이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제가 이 얘기를 하면 리폼을 해서 한번 팔아봐라 이 얘기를 하면 그거 한 개 또는 10개 이렇게 팔아갖고 돈 되겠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근데 생각보다 그러지 않습니다.
음.
얘는 되게 리미티드 버전일 수도 있고 정말 스페셜한 아이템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좀 되게 느리게, 느리게 하는 거지, 한 번에 예전에 그런 패션 기업 애들이 뭐 돈을 뭐 이지 캐주얼 하면서 돈 벌듯이 그런 시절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네.
우리 카페에 우리 저기 시다님이 올리셨는데 골목의 감성이라 그럴까?
음, 음, 음. 네, 맞아요.
그런 것들은 살린다고 하면 그런 것들하고는 어쩌면 더 잘 맞을 수도
네. 음. 그것도
그쵸, 그쵸.
있어요.
남에게 그렇게 팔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laughs> 그게 포인트예요.
응.
그러니까 그걸 팔 수 있으면,
나의 감성이, 그게 남이 먹히는 게 제일 먼저고요.
응, 감성이. <laughs> 음, 음,
내 감성이 과연 너가 이해하냐.
음, 음, 음,
그치.
음,
음,
그래서 시도를 해보라고 계속 이제 제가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그게 괜찮으면 이제 그런 리폼 같이 만들어주는 새 제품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죠.
네.
네. 아무튼 이제 컨셉이 기존에 있는 우리 공장 또는 시장 이런 데 가다 보면 남은 원단, 남은 자재, 남은 부자재,
아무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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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와펜, 그다음에 실, 그다음에 난단
네. <laughs>
음.
음, 음.
이런 거 되게 많이 있거든요.
되게 많아요.
네.
예.
근데 그분들은 그걸 처리하는 게 문제거든요.
돈 주고 버려야 돼요.
맞아요.
어차피, 예,
예.
폐기물이라서.
어차피 그 대봉에 한꺼번에 싸서 버리시는 거라 저한테 요새 그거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요새 그거를 좀 해드리고 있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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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거업체.
아, 수거 업체는 아니고 그냥 필요로 하는 미술 작가와 필요로 하는 곳과 연결을 해주죠.
음. 예전에 텔레비전에서도 나왔었어요.
음, 음.
그런 난단을 가지고 리사이클로 이렇게 1cm 폭으로 재 잘라요.
음, 음, 음.
재 잘라서 이렇게 노인들 올라가는 계단 같은데 그걸 원단을 감아주거나 그런 거를 하더라고요.
<laughs> 네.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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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이것처럼 그 방법은 이 아이템은 생각을 하면 무궁무진하게 나올 수 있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생각을 잘 안 하시는, 이게 사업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느냐 없느냐, 우리는 그게 중요하니까
음,
네, 네.
음,
돈을 벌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문제를 물어보신다면 저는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돈을 못 버는 거는 잘못해서 못 버시는 거예요.
음. 아까 그 감성?
충분히 안
벌 수 있어요.
음, 음,
네.
되는 구조는 아닙니다.
음.
너무 무책임한 말인가 이게?
박나래도 계속 리폼해서 만들어 입고 나오는데 이제
네.
음, 음.
먹히잖아요.
네.
아,
네.
예전에, 아, 예전은 아니지만 하여튼
음,
이 웨이브가 내가 좋아하는 구독자라고 해야 될까?
음, 음, 음,
아니면 뭐 인기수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인기수가 1인 사람이 있고 100인 사람이 있고 100만인 사람이 있고 다 이 커브가 다르지만 내 감성을, 내 제품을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있거든요.
음, 음.
그 매니아들이.
그럼요. 예.
네. 그런 분하고 소통하거나 아니면 또 그분들이 또 많이 많이 퍼져나갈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누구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안 된다는 생각은 버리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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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제가 그 예전에 입사했을 때가 되게 옛날이었었잖아요.
네. 되게 옛날.
그때 되게 옛날이었어요. 그때는 대기업에 가냐, 중소기업에 가냐, 연예인 코디네이터를 하냐, 이게 세 가지로 제가 고민하고 있을 때 거기 계신 이제 광고회사의 AD분이 저보고 연예인 코디는 무시당하기 쉬우니까 그냥 대기업 디자이너로 가서 고고히 살아라 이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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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철저히 그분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예, 옛날 얘기예요.
옛날 얘기입니다. 네.
진짜 옛날 얘기예요. 근데 지금은 그런 사이트 이런 데 보면 스타 코디네이터는 어떻게 되나요? 이런 거 되게 많이 물어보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직업이 굉장히 많이 바뀐 거예요. 귀천이 있는 게 아니고 그런 게 자기만의 감성 같은 것들이 많이 바뀌는 세대가 된 거죠.
네.
예.
자기 감성에 맞는 직업을 의류 패션하고 접목을 해서 하시면 돼요.
음, 음,
내가 공학적인 그런 그 뭐지 메커니즘이 되게 잘 되는 사람이면 이 에어리즘 마스크를 만드시면 되고요.
음. 예. 구조적인 옷들하고, 예. 예, 예.
내가 이제 미술적인 감성이 되게 높은데 창의적이다. 그러면 듀팝 같은 거를 해서 판매하시고 소소하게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는
그러면 구찌같이 복잡한, 디자인 나오는 거지. 음, 음, 음,
그쵸.
거거든요. 네, 네.
굳이 남들이 안 뽑아주는데
음,
음, 음, 음.
수백 군데 이력서를 인터뷰를 하고
음.
그리고 좌절하고.
전전긍긍 이게 될까요?
음, 음.
이 면접 왜 연락이 안 올까요?
우리의 인생도 업사이클링 합시다.
네. Recycle, upcycle.
리- 어.
<laughs>
네, 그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차라리 그 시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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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그거 하면서 안 되는 건 아니니까 그거 하면서 이런 거 하나씩 해갖고 굳이 옷이 아니라도 되고
네, 네.
음,
네, 네.
뭐 여러 가지 액세서리 다른 아이템들도 생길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봐갖고 친구들한테 또는 지인한테 아니면 아무도 모르는 내가 나만의 인스타, 나만의 뭐 그 블로그, 카페 이런 데다가 올려서 팔 수도 있는 거지.
음,
그게 하나가 소중한 거지.
음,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팔기 시작하면 엄청나게 급속도로 많이 많이 늘어날 수 있는.
그러니까 내 감성을 좋아하면 내가 만든 리폼한 옷을 사게 되잖아요.
음, 음,
그럼요.
그죠?
음,
그래서 그게 잘 되면 그냥 나랑 비슷한 감성을 가진 사람들하고 협업하는 거를 해도 되고요.
맞아요.
그러면서 그게 굉장히 펼쳐나가는 거고 내가 누군가에게 꼭 그 뭐 이렇게 뭐지?
음, 음.
뭐라 회사에 뭐 들어가는 걸 뭐라 그래요? 뭐 그러니까 <laughs> 그러지 않아도
취업?
그렇게 쉬운?
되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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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취업도 좋아요. 뭐 취업도 좋고, 그리고 사업도 좋은데, 그냥 감성을 잊지 말았으면.
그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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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마지막으로 이제 드릴 말씀 딱 한 가지가 뭐냐면, 이제 우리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네.
음.
웬만하면 이제 취업하려고 되게 그러니까 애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사람들 중에 저는 1인인 거죠.
음. 아, 웬만하면 취업하라였었어요.
저도 1인이죠.
였었지.
음.
네네네네.
왜냐면 취업이 사실 사업보다 쉬우니까.
응, 응, 응. 쉬운 선택이죠.
음. 그렇지만 말로가 별로 좋진 않더라고요.
취업이.
<laughs> 취업이.
내가 얘기했잖아.
근데 사업도 말로가 나쁠 수도 있어.
그치요, 그치요.
물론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그렇지만,
근데 내가 해보니까요,
거잖아요, 다.
어,
리더십이 생겨요. 그리고 리더십이 생기더라고.
아니, 취업도 리더십은 있어요.
취업은 누군가에게 계속 오더를 받아서 그거를 쳐내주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아니, 근데 그런, 이제 이렇게 대중적으로 맡기고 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어,
아무튼, 네.
우리 또 다시 취업으로 간 거야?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어쨌든,
이제,
아, 아, 아.
응,
그래서,
굿서클 마무리해.
응. 그 서클 마무리하자.
마무리할 거예요.
응, 응,
네네네. 아무튼, 그래서, 굳이 그렇게 애쓰지 마시고, 정말 좀
네.
응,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응,
음, 네, 네.
방법이 많이 있어요. 예, 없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꼭 그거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저희한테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이제 진짜 마지막.
응,
그만해.
진짜 마지막이에요.
<laughs> 알았어요.
응.
요즘 너무나 많이 트렌드인 거죠. 소량 생산.
음.
나도 문의하고 싶어.
이제 이제는 소량 생산도 모자라서
또 숟가락 하나 더 얹으시는 건가요?
한장 생산, 극소량 생산.
극소량
아, 샌드위치 가면 되잖아.
근데 샘플실은 아닌데 극소량
되죠.
왜, 왜?
같은 거 하고 싶어요.
왜, 왜?
아니, 그 극소량을 하고 해달라고.
왜냐면 좋아요가 몇 명 안 되니까.
해달라고 이제 오는 거예요.
만들어 보고 싶고.
자신감을 가져요.
그쵸.
음,
그게 뭐죠? 5장, 10장, 2장, 심지어 한 장 하고 반응 보고 또 할게요.
음.
이런 분들도 있어요.
집에서 만드세요.
근데 이제 우리 입장, 그치.
근데 전문가가 만들어줘야 되잖아.
우리가 이제 비즈니스 관점으로 봐서 컨설팅 할 때는 그냥 본인이 만드시든가 샘플실 가서 그냥 샘플 하나 만드셔서 본인만 소비하라고 이렇게 꼭
음, 음,
응, 응.
얘기를 하고 싶으나, 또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나만의 아이템을 고민 많이 하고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게 또 아닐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이해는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그 대안으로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하나를 가지고 새로 패턴을 만들어서 새로 샘플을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돈도 많이 들고 뭐 원부자재 심지어 패턴 욕도 먹고 짜증이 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또 스토리가 또 쭉 나오는 거야, 또?
그래서 대안으로 가서 시장에서 비슷한 걸 골라.
음,
물론 똑같지 않겠죠. 비슷한 걸 골라서 그걸 내가 리폼을 해.
음, 음.
극소량으로. 한 장, 두 장, 10장으로.
그건 세탁소 가서 할 수 있어요.
분명히 수선실에서도 가능합니다.
음,
네. 그렇게 해서 아, 이거 괜찮네, 이게 되네, 안 되네, 이거는 판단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그거를 원단을 가지고 와서 패턴을 만들어 갖고 실제로 2장, 5장, 10장을 만들면 힘듭니다.
음, 음. 배꼽보다 더 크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비용이나 이런 얘기를 하면 왜 이렇게 비싸요?
음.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왜 good circle 하다 여기까지 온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새로 생산을 해서 만드는 것보다는
<laughs> 어,
음.
기존에 나와 비슷한 내가 생각한 아이템과 비슷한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어,
없지 않아요.
근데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 그냥 다시 리폼해라. 리로 시작하잖아.
어.
리폼, 리폼, 리폼.
<laughs> 우리 알고 왔더니
리 하자, 리.
극소량 생산의 대안은 리폼입니다.
음, 음.
리폼이다. 나 이제 이해했어.
이제,
<laughs> 이해하셨어요?
이렇게 강력하게 하셨으니까
응.
네.
이제 소량 하자고는 안 하시겠죠?
리폼. 음, 리폼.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얘기를 하십니다.
어, 네.
자, 좋아요, 구독은 필수고요.
사랑입니다.
꼭, 꼭, 꼭 해주세요.
네, 안녕.
자, 안녕. 지금까지 생 리얼 의류 패션 숨겨진 비화 펀한 옷공장이었습니다.